십일 장 삼십일 절부터 십이 장 구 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구약 십사 페이지에 있습니다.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부터 십이 장 구 절까지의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데라가 그 아들 아브람과 하란의 아들인 그의 손자 룻과 그의 며느리 아브람의 아내 사래를 데리고 갈대아인의 우르를 떠나 가나안 땅으로 가고자 하더니 하란에 이르러 거기 거류하였으며 데라는 나이가 이백오 세가 되어 하란에서 죽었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에 아브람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룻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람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브람이 그의 아내 사래와 조카 룻과 하란에서 모은 모든 소유와 얻은 사람들을 이끌고 가나안 땅으로 가려고 떠나서 마침내 가나안 땅에 들어갔더라. 아브람이 그 땅을 지나 세겜 땅 모레 상수리 나무에 이르니 그때에 가나안 사람이 그 땅에 거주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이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라 하신지라. 자기에게 나타나신 여호와께 그가 그곳에서 제단을 쌓고 거기서 베델 동쪽 산으로 옮겨 장막을 치니 서쪽은 베델이요 동쪽은 아이라. 그가 그곳에서 여호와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더니, 함께 읽겠습니다. 점점 남방으로 옮겨갔더라. 아멘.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평안한 주 보내셨나요? 예, 날씨가 많이 예, 춥네요. 예, 연초 날씨가 많이 추운데요. 항상 영육간의 강건하심으로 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 아까 우리가 함께 기도했듯이 내일은 이제 공동의회가 진행이 됩니다. 한 해 또 우리가 시작하면서 또 하나님 앞에 우리 교회의 계획들을 또 세우고 또 결정하는 과정 가운데에 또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와 함께 하실 것들을 기대하는 시간 되기를 바라고요. 계속해서 청지기 훈련소, 큐티학교 등 또 여러 우리가 말씀의 잔치 가운데에 많은 성도들이 나와 하나님 앞에 말씀으로 한 해를 또 계획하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또 다음 주에 우리 다음 세대에 이제 겨울 사역이 시작이 되게 됩니다. 우리 함께 계속해서 기도로 동역하실 때에 우리 청소년들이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고 인격적으로 만날 때에 그들의 또 삶이 더욱더 변화되고 예수 그리스도의 또 영광 가운데 은혜 가운데에 살아가겠다라고 결단하는 그런 귀한 시간 되도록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은 창세기 십일 장 삼십일 절부터 십이 장 구 절까지 말씀을 읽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가 연말연초 기도회 가운데서도 읽었던 본문인데 성경 전체에서도 아주 중요한 전환점이 되는 그런 본문이다 할 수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부터 십일 장까지 말씀에는 온 인류의 역사, 또 창조와 타락, 그리고 홍수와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 인간의 죄, 죄로 인해서 인간이 실패와 실패가 계속해서 반복해서 드러나는 그런 역사였다라면은 창세기 십이 장부터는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부르셔서 구원의 역사를 새롭게 시작하는 그런 장면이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은 하나님께서 아브람을 부르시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본격적으로 알려주시는 그런 출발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아브람이, 아브람이, 아브람이라는 그 한 사람이 이주하는, 이주하게 되는 그런 굳은 결단을 드러내는 그런 본문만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사람, 한 사람을 부르시고 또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반응하며 순종하는지 이것을 보여주는 말씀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어떻게 부르셨는지, 또 그 부르심은 무엇인지, 그리고 이 본문을 통하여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어떤 말씀을 주시는지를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오늘 본문의 배경을 먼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창세기 십일 장의 마지막 부분은 바벨탑 사건 이후의 시대를 다루고 있습니다. 바벨탑 사건은 사람이 하나님의 뜻과는 아무 상관없이 자신의 이름을 내고 자신의 안전과 그리고 영광을 위해 하나로 똘똘 뭉쳤던 그런 사건입니다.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인간의 교만함을 보여주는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벨탑 사건 이후에 하나님께서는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온 땅에 흩으셨습니다. 그런데 온 땅에 사람들이 흩어졌다고 인간의 문제가 해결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여전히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신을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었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그리고 순종의 모습은 찾아보기 어려운 그런 시대 가운데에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역사를 다시 시작하시기 위해서 한 사람을 선택하시는 것입니다. 그 사람이 바로 오늘 본문의 아브람입니다. 오늘 본문의 시작인 십일 장 삼십일 절 말씀을 살펴보면 아브람은 갈대아 우르라는 곳에 그곳에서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우르는 당시에 문명이 아주 발달한 도시였고 안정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시에 우상숭배가 가득한 그러한 곳이었습니다. 즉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자연스럽게 믿는 환경 속에 살아갔던 그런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을 알기에 더 어려운 환경, 그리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그런 문화 가운데에 살아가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런 아브라함에게 직접 찾아오셔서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십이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는 것은 매우 단호하면서도 쉽게 이해하기 어려운 그런 명령입니다. 게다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구체적인 목적지를 지금 설명해 주고 계시지 않습니다. 어디로 가라, 이것이 아니라 그냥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은 목적지를 알고 떠나는 것이 아니라 목적지를 모른 채 오직 하나님만을 신뢰하며 떠나야 하는 그런 상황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명령에는 아브라함의 삶을 지탱하던 세 가지를 내려놓으라는 그런 요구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것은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공간의 이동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 의지하던 모든 안전장치로부터 벗어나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라는 이런 부르심인 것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떠나라 라는 명령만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명령과 함께 분명한 약속 또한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함께 이 절과 삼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복을 약속하시고 아브라함의 이름을 창대하게 하시며 아브라함을 통해 땅의 모든 족속이 복을 얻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모든 약속이 아브라함의 조건이나 그의 능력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주권적인 은혜에, 그 은혜에 근거한 약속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브라함이 무엇을 했기 때문에 주어진 약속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를 부르시기로 결정하셨기 때문에 주어진 약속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사 절 말씀에서는 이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에 대한 아브라함의 순종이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 함께 사 절 말씀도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롯도 그와 함께 갔으며 아브라함이 하란을 떠날 때에 칠십오 세였더라. 아멘. 아브라함은 이 하나님의 명령과 약속에 순종하여 길을 떠납니다. 사 절 말씀에 나오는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갔고, 이 말은 아주 짧은 문장이지만 아브라함의 믿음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그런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은 모든 상황을 이해한 다음에 순종한 것이 아닙니다. 미래가 보장된 상태에서 길을 나선 것도 아닙니다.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 말씀을 따라 한 걸음 내딛었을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모든 것이 분명해진 뒤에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말씀을 붙들고 순종의 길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가는 곳곳마다 제단을 쌓습니다. 칠 절과 팔 절 말씀을 보면 아브라함은 세겜과 베델 사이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릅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의 삶의 중심이 어디에 있는지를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는 새로운 땅에서 자신의 기반을 먼저 다지기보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리부터 세운 것입니다.
그리고 구 절 말씀에서 아브라함은 점점 남방으로 옮겨갑니다. 이 표현은 아브라함의 여정이 한 번의 결단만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계속되는 순종의 여정이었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믿음은 단 한 번의 결단으로 완성되는 것이 아니라 매 순간 말씀을 따라 이동하는 그런 삶의 방식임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분명한 메시지를 전해줍니다. 아브라함을 부르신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를, 우리를 향해서도 부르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하나님의 부르심은 우리를 안전과 익숙함, 이곳으로부터 떠나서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리로 이끄십니다. 노아에게 방주로 들어가라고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는 아브라함에게는 떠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방식은 다르지만 본질은 같습니다. 노아나 아브라함이나 둘 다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순종하는 것이 구원의 길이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는 아브라함처럼 갈대아 우르를 떠나야만 하는 그런 상황에 놓여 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우리의 삶 속에서도 익숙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나아가라 라고 부르시고 계십니다. 때로는 이것들이 이해되지 않을 수도 있고 또 두려움이 앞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부르심 속에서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십니다. 아브라함이 어디로 가는지 몰랐지만 누구와 함께 가는지 그것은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의, 우리 역시 우리의 모든 미래를 알지 못하지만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걸어, 함께 걸어가는 그 동행의 길을 선택할 때에 그 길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지금 나는 하나님을 믿으며 머물러 있는가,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떠나고 있는가, 이렇게 우리에게 질문을 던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우리의 삶도 아브라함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삶의 기준으로 삼고 이해보다는 순종을 선택하며 가는 곳마다 하나님께 예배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을 붙들고 각자의 삶의 자리 가운데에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다시 한번 순종으로 반응하는 새순의 모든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